지금 보호자님이 요것도 해보시고 요것도 있는 거 봐서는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영상들을 보고 따라하신 것 같거든요. 평소 대처하신다는 것처럼 대처를 한번 해보시겠어요? 어떻게 하시나 보게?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 대처는 계속 해보세요.
들어. 야, 들어가, 들어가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재빠른데?
응.
<laughs>
예. 야.
아하.
기다려. 기다려.
지금 계속 짖긴 짖잖아요? 그쵸? 오. 방에 잠깐만 넣어 놓으실래요? 네, 잠깐 안 와서.
방에요? 방에 넣어본 적 없는데.
네, 저쪽 안에다 잠깐 넣어보세요. 네, 잠시면 돼요. 일단은 계속 짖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죠? 아까 보호자님이 대처하셨던 이거 있죠?
판택, 예.
보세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.
얘 들어나.
데리고 와보세요. 그리고 못 오게 계속 밀어보실래요? 이걸로 밀어보세요. 못 오게 밀었어. 그죠? 다시 갔죠?
네.
계속 오죠? 그죠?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. 이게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 안 되고 이쪽 앉아보실래요? 보시면 제가 좀 도와드릴 텐데 이렇게 한번 대처를 바꿔볼게요. 어떻게 할 거냐면 단순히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여기 오지 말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엄마가 지금 저쪽으로 가라고 밀고 계시잖아요. 그게 아니라 얘가 이쪽에 오면 여기 오지 마 이런 식으로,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오지 마 이런 느낌으로 한번 보호자님 직접 해보시겠어요? 얘가 오면 이 선 넘지 마 이런 느낌.
자, 있어 볼게요. 지금 오지마 이렇게.
오지 마.
그렇지. 오지 말고. 네. 얘 쳐다보지 말고 오면 오지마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다시 온다.
오지 마.
그렇지. 그래서 딱 여기만 넘지 마 이런 느낌을 전달하세요. 알겠죠?
네.
내가 일어서도 보고 왔다 갔다 해보기도 해볼게요. 그럼 얘가 자극이 돼서 더 움직일 거 아니에요? 이때도 동일하게 여기 넘지 마. 지금 네, 좋아요.
오지 마.
그래서 이게 조금 이게 짧고 간결하게 여기만 안 넘으면 내가 너 터치 안 할게 이런 연기를 잘해야 돼요.
오지 마.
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넘지 마 이런 느낌. 거기 넘지 마 이런 느낌. 알겠죠? 제가 움직여 볼게요. 지금은 어때요?
괜찮아.
그래도 조금 다르죠? 좋습니다. 잠시 또 있어 볼게요. 지금 보시면 <laughs> 할 말이 좀 많긴 한데 지금 보호자님이 요것도 해보시고 요것도 있는 거 봐서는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영상들을 보고 따라하신 것 같거든요.
네. 맞아요.
맞죠?
네.
근데 아마도 이렇게 판으로 밀치고 이런 걸로 소리 내는 걸로 대처를 했었을 때는 한 2, 3일만 말 잘 들었었을 거예요. 처음에는 영문도 모르고 겁을 너무 많이 먹어서. 근데 이제는 별로 말을 안 듣죠.
네.
그쵸?
안,
그 이유는 엄마가 이거를 들든 이거를 들든 이게 뭘 전달하는지 이해를 시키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.
음,
아까도 제가 왔었을 때 계속 우리 애기를 이렇게 밀었잖아요.
네.
그때 뭐야? 들어가 있으라는 거야? 오지 말라라는 거야?
음,
그쵸? 그리고 이건 왜 하는 거야? 라고 느끼는 거죠. 그래서 얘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. 사실 뭐 요걸로 하든 요걸로 하든 저걸로 하든 사실 뭐 방법이 정해진 건 없지만 내가 강아지한테 뭘 전달할 것인가를 알고 해야 되는데 그냥 짖으니까 혼내야겠다, 짖으면 혼나는 거야, <laughs> 짖으면 맞아야 돼, 이렇게 되면은 알아차리지 못하기 때문에 발전이 없는 거라는 거죠.
음, 음, 음,
대부분 개들의 짖음은 자기 영역과 자기 무리를 지키려고 하는 짖음이기 때문에 그 개념만 바꿔주면 짖음을 많이 감소시킬 수 있다는 거죠.
음,
그래서 제가 보호자님한테 말씀드렸던 거는 엄마 옆에 오지 말라는 의미로 보낸 것과 추가로 이 영역은 안 지켜도 되니까 지금 해보세요. 오지마. 그쵸? 이 영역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로 거절했더니 얘가 짖음이 줄어든 거죠.
아,
그래서 저는 보호자님한테 대처하는 이 방식이 강아지한테 어떻게 적용이 될지 알고 한 거지만 보호자님은 또 영문도 없이 했잖아요. 그러면 또 되풀이 되는 문제가 생기니 우리가 강아지의 문제가 왜 생기는지를 알아야 하고 어떻게 전달하는지를 배워야만이 비로소 문제가 완벽히 해결될 수 있다.
음,
그래서 뭐 이렇게 하든 던지든 쉬 하든 영문도 모르고 하면은 부작용이 생기거나 나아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.
음, 네.
알겠죠?
음.
그래서 잘 안 됐던 거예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가르쳐야 된다.